아저씨, 여기 아까 강아지 팔던 할머니 언제 오세요 또?
이제 또 새끼 낳아요.
아, 새끼 낳아야지 오시는 거예요?
내 거 나오면 내 줄게라.
네?
누님에게 줄게요?
그냥 주신다고요?
그냥 줄게. 아가씨 이쁜 게.
감사합니다. 바보, 약간 바보 같다니까? 순해 완전.
아, 리아는 발광을 하는.
떼꾸. <laughs>
이 샴푸 어디서 개 샴푸?
이거.
아.
루키.
아, 떼꾸정물 레전드.
아니, 떼꾸정물 버리고 해야지.
레전드.
잠깐 나와봐.
떼꾸정물 버리고.
물. 이거 샴푸 맞아?
어, 맞아 맞아.
린스인데? 샴푸 and 린스네.
샴푸 린스야. 루키 안녕. 우리의 가족으로 온 걸 환영해.
내 가족이야.
<laughs> 루키, 오늘 루야가 보면 뭐라 할까?
왜 우리 집에 키우면 안 돼?
뭐래? 너 어떻게 키워? 상상을 해봐.
짱 귀엽다잉.
됐어. 상관없자. 가자.
가자.
씻으러.
아, 따뜻하다.
리아야. 선생님. 리아씨.
이거 눌러.
턱에 뭐 묻었다.
아깝게.
떼꾸정을
와우, 쉣.
새하얘진다.
어, 나간다.
하얘진다, 하얘진다.
살짝 간다.
<laughs>
하이 하이.
하얘지고 있어. <laughs> 아까 분명히 노란색이었거든?
나온다, 나온다.
하얘지고 있어. 왜 똥 싼디야? 어머, 들어봐, 들어봐, 들어봐. 똥 싼다. 무서워서 똥 쌌나 봐.
아이고.
어머. 휴지로 잠깐 들어가지고 해야겠다.
똥 다 쌌어?
잠깐 휴지 줘봐, 휴지.
아직 똥꼬에 아직.
일단은 아직도?
얘는 힘주고 있어.
<laughs> 휴지 줘봐, 휴지.
내 힘주고 있어. 나 키울래.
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잘 자라 우리 루키. 아뜨과 뒷동산에.